안녕하세요. 이웃집 목사 조성민입니다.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뭐냐면 결혼에 대한 질문입니다. 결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그 시작부터 좀 헷갈려하고 또 막연해하는 우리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마 40대들의 사역을 전담해서 맡다 보니까 이제 그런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그들에게 답변을 주는 것 중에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결혼이라는 것은 신앙 고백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이 정체성을 확고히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우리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면서 이 결혼에 대한 출발점을 가져야 합니다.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라고 우리가 많이 고백을 하잖아요. 전지하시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 전능하시다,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다. 그것이 우리가 자주 고백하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누구보다 가장 잘 알고 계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특정할 수 없는 결혼의 배우자를 전능하신 그분께서는 이미 다 알고 계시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를 향한 가장 선한 계획과 또 가장 깊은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 고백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결혼에 대해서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께서 나와 어떤 사람이 가장 합당한 사람인지, 나의 아담 혹은 하와가 누구인지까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것. 그래서 그 믿음으로부터 우리가 결혼에 대한 생각을 시작해 보아야 되는데요. 많은 청년들이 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 이 믿음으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기준, 또 자신의 어떤 욕망, 또 세상적인 어떤 가치관들을 가지고 결혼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려고, 결혼에 대해서 출발점에 서보려고 합니다. 사실 믿음이 아니라 신앙 고백이 아니라 자신의 나됨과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부터 결혼에 대해서 시작을 해보려고 하니 방황하게 되는 겁니다.